아니 여러분, 저 다음 주에 도쿄 여행 가요. 그것도 친오빠랑 가요. 패딩 안에 뭐 입고 갈지 하나만 골라주세요. 첫 번째는 요 초코나무 숲 코디. 가디건 안에 halter neck 나시가 레이어드된 디자인인데 이렇게 붙어있어서 하나만 입어도 되니까 짱 편하거든요. 골지 원단이라 짱짱하고 핏도 예술이에요. 단추를 다 잠궈도 예쁘고 풀어도 예뻐요. 여기에 컬러가 진짜 예쁜 기모 청바지까지 입어줘서 예쁘면서도 따뜻한 코디입니다. 두 번째는 연말 분위기 뿜뿜한 레드 코디인데 화이트 크롭 셔츠에 예쁜 색감의 red square neck 가디건 걸쳐주고 골드 단추가 포인트인 블랙 미니스커트를 입었어요. 롱부츠에 베레모까지. 요 착장은 어때요? 다음은 몽글몽글 색감의 사랑스러운 코디인데 솜사탕처럼 예쁜 소라색 반팔 가디건에 안에는 따뜻하게 웜업 폴라티를 입었어요. 은은한 광이 나는 진주 모양 단추가 킥이에요. 하의는 도톰하고 예쁜 머메이드 라인의 체크 롱스커트예요. 요 코디는 사실 삿포로 눈밭에서 사진 찍어도 예쁠 것 같아요. 마지막은 심플하면서도 포인트 있는 깔끔한 룩인데 요 가디건은 평범해 보이지만 사실 두 겹이 레이어드 되어 있어요. 대박이죠. 소라 그레이 컬러 배색이 사기급으로 너무 예쁘지 않나요? 바지는 벨벳처럼 부드럽고 왕따뜻한 브라운 기모 와이드 팬츠를 입었어요. 요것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쩌죠? 과연 저는 뭘 입고 가게 될까요?